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 말씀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아멘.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결말로 가기까지는 겪어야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나무의 열매가 맺히는 것과도 같습니다. 뿌리가 물과 양분을 빨아올리고 잎이 자라 햇빛을 받아 광합성을 하고 또 꽃이 피고 진 후 열매가 맺고 열매가 익어가면 다음 세대를 위한 씨앗이 여물어야 한 세대가 끝이 나는 겁니다. 뿌리가 없이 잎이 돋을 수 없고 꽃이 피지 않고 열매가 맺힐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고대하는 주께서 강림하시는 날도 그날이 있기까지 필요한 과정이 있습니다. 물론 주님이 오시는 그날과 그 시간은 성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날이 있기까지의 사이의 과정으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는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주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주께서 강림하시기 전에 있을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배교하는 일이 있을 겁니다. 이 배교한다는 말은 반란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 마지막 날이 가까웠을 때 하나님을 대항하는 악의 세력들이 강하게 일어날 것을 예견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이미 악의 세력이 들어와 강력하게 역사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반항의 시대를 만들려고 기를 쓰고 있다는 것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성육신인 것처럼 악의 본류도 어딘가에 숨어서 역사하고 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 백성을 모으시는 것처럼 악의 세력 역시 멸망으로 가는 자기 백성을 모을 겁니다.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루트를 통해서든지 악의 세력을 받아들여 멸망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숨은 그림 찾기를 해보셨을 겁니다. 그저 평범한 만화인데 그 안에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자기의 모습을 감추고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지 않으면 숨어있는 그림들은 절대로 찾을 수 없습니다. 아주 교묘하게 숨겨놓았기 때문이죠. 항상 사단은 문화 속에 자신의 숨은 그림을 숨겨왔습니다. 어느 시대에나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자신의 색깔을 솔직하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속이는 자이기 때문이죠. 자세히 살피지 않고 받아들이는 문화라는 그림 속에 사단의 바이러스가 얼마든지 숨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문화를 다운받는 순간 신앙 시스템은 녹다운될 수도 있습니다. 요즘 교회 청소년 프로그램들이 시대의 변화를 수용하느라고 애를 쓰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속속 교회 밖의 문화들과 접속된 신앙 프로그램들이 개발되고 있고, 이는 자유분방한 이 시대의 젊은이들을 신앙으로 이끌기 위한 필수 불가결한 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대와 문화의 변화에 따라 아이들을 이해하기 위한 노력과 포용은 좋지만 혹 이것이 배교하는 문화의 일부분은 아닌가 충분히 살펴보고 또 주의할 거는 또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로 배도하는 일을 위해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전쟁을 암시하는 구절입니다. 이 자기의 본 모습을 감추고 숨어서 역사하던 악의 세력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 도전을 하는 순간입니다. 분명한 착각이지만 이제는 전쟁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을 배반하는 사람들을 충분히 포섭한 사단의 최후의 결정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 지구촌이 얼마나 더 복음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이 소중한 사명을 위해 지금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목숨을 걸고 선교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더하면 더할수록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는 그리스도인들이 점점 더 많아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너무 안일한 생각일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사단이 마지막 영적인 싸움에 승리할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할 정도로 하나님을 향하여 반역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한다면 그런 일이 있어야 하는 것이 오히려 성경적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날로 가는 수순이요 과정이라는 거죠. 여러분, 종말이 가까울수록 복음의 활동도 강해지겠지만 그만큼 악한 영의 세력도 강하게 역사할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악의 존재는 그 근원까지 파멸되고 말 겁니다. 그래서 주의 백성은 주께로 모아지고 불법자를 받아들인 자들은 함께 멸망하고 말게 될 겁니다. 이런 일련의 말씀들을 살펴볼 때 앞으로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일은 말세가 가까울수록 더욱더 어려워질 겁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혹 내가 배도하는 시대에 장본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더욱 깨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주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을 믿으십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말세에 나와 우리 교회가 승리하는 신앙 되게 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의 힘으로 여러분 말세를 잘 대비하고 마지막까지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